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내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아멘. 오늘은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행복 근육 만들기라는 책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없을 때 소중함을 깨닫고 있을 때 당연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건강을 잃고서야 그 간절함을 알고, 소중한 사람을 잃고서야 그 소중함을 알고, 젊음을 잃고서야 그 찬란함을 겨우 압니다. 언제나 가장 소중한 것은 지금 우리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 당연하다고 여겼던 모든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절실히 깨닫고 있는 이 시기에 마음에 참 와닿는 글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 함께 모이고 함께 예배하며 서로 봉사하고 섬기며 교육하고 회의하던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들이었는데 이 모든 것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오자 지난 날들의 당연한 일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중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모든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이 모든 상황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함께 기도하며 회복된 이후에 더 아름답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그토록 기다리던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가나안 땅에 무조건 들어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 준비를 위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 세워놓고 긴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지난 역사를 말씀하는데 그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은 꼭 깨달아야 할 교훈이 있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아름다운 미래를 약속받기 위해서는 그들은 반드시 지난 역사를 알아야만 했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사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에는 모세가 여호와께서 노하셨던 사건을 언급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 때문에 노하셨느냐? 삼십오 절에 보면 악한 세대 사람들 때문이라고 합니다. 악한 세대 사람들은 누구냐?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사람들이요, 하나님께 원망했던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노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불평하는 사람들에게 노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노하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감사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세대 사람들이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라고 맹세하셨지만 반대로 갈렙과 여호수아만큼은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산업으로 얻게 된다고 맹세하셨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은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기업을 얻게 되는 복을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세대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막으시며 광야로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다고 고집을 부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나옵니다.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여 싸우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이스라엘의 모습이 얼마나 우스운지 모르겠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할 때는 안 들어가겠다고 하고 들어가지 말라고 할 때는 들어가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것이죠. 이러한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만류를 뿌리치고 이스라엘 백성은 경솔하게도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갑니다. 그랬다가 벌떼같이 달려드는 아모리 족속에게 크게 패하여 호르마까지 쫓겨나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돌아와 통곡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듣지 않으시고 귀도 기울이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가데스에서 삼십팔 년 동안 머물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순종에도 타이밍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순종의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할 때는 안 들어가겠다라고 하고 들어가지 말라고 할 때는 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 순종은 내가 원하는 때 아무 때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순종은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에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때에 순종하겠다는 것은 불순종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때를 놓치지 않는 것, 타이밍을 잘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기회를 사라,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한, 순종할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순종할 기회가 항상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지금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을 드리는 순종의 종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교훈은 반복해서 실수하지 말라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옛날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선배들의 과오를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이제 새롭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면 교사를 얻을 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은 이전 세대들이 저질렀던 잘못을 반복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성공했을 때보다 실패했을 때 더 많은 교훈을 얻습니다. 사람은 편하고 쉬울 때보다 어렵고 힘들 때 더 많은 것을 느끼고 깨닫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고 말씀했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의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기억하며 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매장되어져야만 했는지를 곱씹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몸과 마음을, 그들의 신앙을 무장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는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광야에서의 시간은 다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기회가 생겼을 때 잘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사모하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사태를 경험하면서 전례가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고, 함께 모여 섬기고 봉사할 수 없으며, 함께 양육하고 사랑을 나눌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에 있습니다. 이 모든 모임을 우리가 강압적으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선택해서 멈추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모든 기회는 우리에게 항상 당연히 주어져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순종의 기회들을 너무나도 쉽게 지나쳐 버릴 때가 많았습니다. 예배는 매너리즘에 빠졌었고 섬김과 봉사는 불평과 불만의 근원지였습니다. 양육을 소홀히 여겼고 사랑하는 데에 열심을 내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사태를 통하여 당연하게만 여기던 이러한 순종의 기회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절실히 깨닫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순종의 소중한 기회가 주어지게 되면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더 감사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순종의 기회를 사용해야 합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그 시간을 위해 기도하고 기다리며 기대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지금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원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불순종해서 또는 하나님의 징계로 코로나십구 사태가 생겼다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이러한 시기를 통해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다시 순종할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순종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이전보다 더 진실하게 그 기회를 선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온 세상이 어지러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듯이 저희들에게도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진 세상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날의 과오를 점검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준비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새로운 세상이 오기 전에 지난날의 과오를 점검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한번 우리에게 소중한 기회가 찾아왔을 때 선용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잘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영육을 평안으로 지켜주시고 전 세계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하늘의 평화를 내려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코로나십구 사태가 종식되어질 때를 사모하며 믿음으로 기다리며 그때를 기도로 준비하고자 결단한 하나님의 사람들 위에 또한 온 세계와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